우리 나와서 한번 해봅시다.
곰인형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곰인형은 위에서 위치를 나타내서 꼭 누르셔야 돼요. 빨간
나는 하는 사람이 떨어져.
그냥 햄스터를 본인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게.
선택이 되지만 여기 오브젝트에서 이렇게 이 위에다가 등번호를 좀 붙일게요. 각자 출발할 수 있는 번호를 하나 쓴 다음에 스타트. 하면서 사조 하고 뭐 하죠? 네, 그래서 두 팀이 먼저 할 거고.
아, 22점에 안 끝나요.
오늘 캠프에서 인공지능에 관련된 수업들을 들었는데 어땠는지 느낌 좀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어요?
저는 너무 재미난 시간이었던 것 같고 놀이도 해보고 새로운 경험도 해보고 재밌었어요.
4차 산업혁명이 엄청 유행이잖아요. 저는 디자인 영상 학부인데 또 이렇게 새로운 AI라는 새로운 주제를 배워서 디자인과에서 이제 한번 AI를 접목시켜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자, 이제 신입생이신데 곧 있으면 개강인데 학교 생활 어떻게 하고 싶으신지 짧게 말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는 선배들과 친해지면서 같이 친해지고 뭐 이렇게 싸우지만 않게.
오늘 캠프로 인해서 이제 다른 친구들과 먼저 친해졌는데 어떠신 것 같아요?
처음에는 많이 말도 못 섞어보고 서먹한 감이 좀 있었는데 한 곳에서 지내고 계속 같은 활동을 하다 보니 학기 전에 이렇게 친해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제가 많이 내성적이어서 애들한테 많이 못 다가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이 선뜻 나서줘서 많이 도와줘서 너무 고마웠어요.
저 앞에 친구처럼 많이 걱정을 했는데 여기 교수님도 친절하시고 친구들도 많이 친절해가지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앞으로 학교 생활이 정말 기대되고 학부 친구들도 만나봤는데 정말 다 친절했고 앞으로 저와 강의를 같이 듣게 될 친구들, 그렇지 않은 친구들도 모두 친절했던 것 같아서 이러한 학교 건물에서 이런 생활을 하는 앞으로가 기대가 됩니다.
빨리 MT 가서 술을 마셔보고 싶습니다.
또 첫 번째 분과 마찬가지로 많이 기대가 되고요. 이것저것 재밌는 프로그램 같은 것도 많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